가장 깊은 밤, 거울 속에 당신을 가만히 들여다본 적이 있나요? 분명 오늘 하루도 누군가에게 친절했고 웃어주었으며 원치 않는 부탁까지 들어주며 최선을 다했을 겁니다. 그런데 왜 마음 한구석은 이렇게 뻥 뚫린 것처럼 허망하고 몸은 물에 젖은 솜처럼 무겁기만 할까요? 아마 당신은 지금 당신의 소중한 에너지를 밑빠진 독처럼 빨아들이는 잘못된 관계에 늪에 빠져 있는지도 모릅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의 소용돌이입니다. 오늘 우리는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시급하고도 처절한 숙제 하나를 해결해 보려 합니다. 바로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관계를 과감히 끊어내는 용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그동안 차마 입 밖으로 내뱉지 못했던 거절의 말을 가슴에 품고 훨씬 더 가볍고 단단해진 마음으로 내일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착한 사람 증후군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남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어서 혹은 갈등이 생기는 게 두려워서 무리하게 자신을 희생하는 태도를 말하죠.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봅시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는 노력은 사실 세상 그 누구에게도 진실한 사람이 되지 못하겠다는 선언과 같습니다. 특히 나를 도구로만 생각하거나 나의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는 사람들에게까지 친절을 베푸는 건 내 소중한 인생을 길바닥에 내버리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본 게임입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나쁜 관계를 끊어내지 못하고 쩔쩔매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두려움입니다. 이 관계를 끊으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될까봐 혹은 혼자가 되어 외로워질까봐 걱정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스탈린그라드 싸대기를 갈길 정도로 빽빽한 아파트 지옥 같은 서울 도심 한복판에서도 사람들은 고독을 느낍니다. 사람이 곁에 없어서 외로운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눌 수 없는 사람과 억지로 붙어 있을 때 인간은 가장 비참한 외로움을 느낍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인간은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다. 만약 당신을 깎아내리고 기운을 쏙 빼놓는 사람과 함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당신 자신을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그런 관계를 유지하는 건 마치 독이 든 성배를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엔 달콤한 소속감을 주지만 시간이 갈수록 당신의 영혼을 안쪽부터 서서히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대체 어떤 관계를 끊어야 할까요? 구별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 사람과 만나고 돌아오는 길에 당신의 기분이 어떤지 확인해 보세요.
오늘 참 즐거웠다, 힘이 난다는 생각이 드나요? 아니면 아, 짐 빠져, 다음엔 또 어떻게 보지? 라는 한숨이 나오나요? 만약 후자라면 그 관계는 이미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겁니다. 특히 당신의 슬픔을 안주거리로 삼거나 당신의 성취를 시기 질투하며 은근히 깎아내리는 사람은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당신의 인생 리스트에서 삭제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인맥이 자산이라는 말에 속아 삽니다. 하지만 그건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들로 채워졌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 백 명보다 나를 온전히 이해해주는 단 한 명의 진정한 친구가 있는 것이 성공한 인생입니다. 만약 그런 친구가 아직 없다면 차라리 혼자가 되세요. 고독은 당신을 무너뜨리는 괴물이 아니라 당신의 내면을 단단하게 빚어내는 가장 고요하고도 강력한 용광로입니다. 니체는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을 사랑한다는 건 맛있는 걸 먹고 좋은 옷을 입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정원에 독초가 자라지 않도록 나를 괴롭히는 관계라는 잡초를 과감히 뽑아내는 것이 진정한 자기 사랑의 시작입니다. 잡초를 뽑지 않으면 장미는 결코 꽃을 피울 수 없습니다. 당신이라는 꽃을 피우기 위해 지금 당신의 손에 든 가위를 휘두를 때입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마치 오랜 시간 발에 익은, 하지만 밑창이 다 떨어져 발을 다치게 하는 낡은 신발을 벗어 던지는 것과 같죠. 처음엔 맨발로 걷는 게 불안하고 어색할 겁니다. 남들이 나를 비정하다고 욕하면 어쩌지? 그 사람이 상처받으면 어쩌지? 이런 걱정이 들 수도 있죠. 하지만 기억하세요. 상대방이 당신에게 준 상처에 대해서는 눈 감아주면서 왜 당신이 정당하게 자신을 보호하려는 행동에는 그토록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나요? 로마의 철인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른 사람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피지 않는다고 해서 불행해지는 사람은 없다. 그러나 자신의 마음의 움직임을 살피지 않는 사람은 반드시 불행해진다. 지금 당신이 신경 써야 할 것은 당신을 무시하는 그 사람의 평판이 아니라 갈갈이 찢겨 너덜너덜해진 당신의 마음입니다. 관계를 끊는다는 게 꼭 싸우고 절교 선언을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그저 당신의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그 사람의 비중을 서서히 줄여나가면 됩니다. 연락 횟수를 줄이고 사적인 고민을 공유하지 않으며 물리적인 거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당신의 세계를 방어하는 요새를 쌓으세요. 서울이 북쪽의 공격을 막기 위해 북악산과 한강이라는 천혜의 요새를 활용하듯 당신의 마음에도 넘지 못할 방어선을 구축해야 합니다. 안 돼. 그건 좀 곤란해. 나중에 연락할게. 이 짧은 말들이 당신의 인생을 구원할 마법의 주문이 될 것입니다. 처음엔 떨리겠지만 한 번, 두 번 연습하다 보면 깨닫게 될 겁니다. 내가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어도 세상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을요. 오히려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사람들을 솎아내고 나면 그 자리에 정말로 귀한 사람들이 들어올 공간이 생긴다는 사실을 말이죠. 여러분, 당신은 누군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태어난 엑스트라가 아닙니다. 당신 인생이라는 위대한 서사의 유일한 주인공입니다. 주인공이 악당이나 조연들의 눈치를 보느라 자기 이야기를 펼치지 못한다면 그보다 슬픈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세요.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관계라는 쇠사슬을 끊어내고 진정한 자유를 향해 걸어가세요. 오늘 밤은 당신 자신에게 가장 친절한 사람이 되어주세요. 그동안 참 애썼다. 이제는 좀 편해져도 돼. 라고 속삭여주세요. 당신이 당신 자신을 소중히 여기지 시작할 때 세상 또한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용기 있는 선택이 당신의 무너진 자존감을 다시 세우고 잃어버린 웃음을 되찾아줄 초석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깊고 평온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소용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